자, y는 x의 대칭이란 말이 있고요. 넓이가 주어졌다. <clears throat> 그럼 이 점의 좌표라는 것을 뭐 t, t분의 2라고 하자. 그럼 p는 y는 x의 대칭이니까 t분의 2, t라고 할 수 있더라. 맞나요?
네.
자, y는 x의 대칭이니까 여기가 수직이 되고 이 BC 직선이라는 녀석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A점 좌표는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은 요거 넓이가 지금 이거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좌표 가지고 공식을 적용해도 괜찮고 직선식을 만든 다음에 거리를 생각해도 된다라는 건데 직선식 만들기가 뭐 썩 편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좌표 가지고 해볼게. A가 마이너스 2, 2, 그 다음 B라는 것은 t분의 2, t, C라는 것은 t, t분의 2. 자, 0,0이 없잖아? 그럼 0,0으로 만들면 되죠. 얘를 0,0으로 만들어 버리자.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T분의 2에서 2를 더하면 된다는 뜻이고 t에서 2를 빼면 된다는 뜻인 거야. x좌표 2 더했고 y좌표 2를 뺐으니까. 맞아요?
네.
T 플러스 2, t분의 2 빼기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야. 됐니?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0,0 고정됐어. 그럼 2분의 1의 절대값 요래 곱한 거 t의 제곱 빼기 4 빼기 얘랑 얘를 곱한 거 t의 제곱분의 4 빼기 4 이렇게 쓸 수 있겠지. 합차니까. 그러면 4가 없어집니다. 결국은 2분의 1 절대값 t의 제곱 빼기 t제곱분의 4 절대값. 그 결과가 삼각형 넓이인데 2루트 3이다 라고 알려준 거야. 그럼 여기서 t분의 2가 큰 걸까? t가 큰 걸까? B가 여기 있잖아. 그죠?
네.
Y는 x 쭉 그으면 여기가 t분의 2, t분의 2. 요 t가 더 아래쪽에 있으니까 t가 더 작은 거야.
네.
그러면 얘가 작고 얘가 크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부호 바꿔야 됩니다. 2분의 1 t의 제곱분의 4 빼기 t의 제곱. 그 결과가 2루트 3이 되더라. 자, 정리를 해보면은 2를 싹 곱해서 정리하면 t제곱분의 4 마이너스 2t의 제곱 T제곱은 4루트 3. T제곱을 곱해서 또 정리하면 0은 t의 제곱 플러스 4루트 3 t의 제곱 빼기 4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뭐 딱히 내가 알 건 없어. 일단 놔두자. 여기서 질문이 뭔가를 보면 b의 좌표, 자, 얘랑 얘를 제곱해서 더하자 했으니까 t제곱분의 4 더하기 t의 제곱이 된 거잖아. 그치? 그럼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보면은 가운데 부호만 다른 상태다. 그죠? 그럼 우리가 고1 과정에서 앞부 1학기 과정에서 보면은 a 플러스 b라는 게 있고 a 빼기 b라는 것이 있다면 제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관계를 만들거든요. 4ab를 더해가지고 곱셈공식 변형. 그러면 이 문자가 역수관계에 있을 때 x 더하기 x분의 1 전체 제곱이라는 것과 x 빼기 x분의 1 전체 제곱을 비교하게 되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x제곱분의 1 여기 똑같은데 얘는 가운데 마이너스 2가 있을 뿐이니까 플러스 4 해가지고 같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이걸 약간 응용을 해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공식이 좀 별로, 아, 맞네. 요걸 바로 쓰는 게 아니라 t제곱분의 4 더하기 t제곱을 제곱한 것은 t제곱분의 4 빼기 t제곱 전체 제곱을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얘는 가운데 항이 8이거든. 근데 얘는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8이잖아요. 그럼 더하기 16으로 하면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끝난 거야. 얘가 뭐라고? 4루트 3이라고. 얘가 4루트 3이래. 제곱을 하면 되죠. 그럼 이 결과는 4루트 3의 제곱 16 곱하기 3, 4, 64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녀석이란 뭐예요? 이거의 제곱근이란 뜻인 거니까 결과가 8 또는 마이너스 8이 나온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당연히 양수겠지? 그래서 8이 된 거예요.